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모바일랩 채널에서 제공하는 각종 좋은 정보들 중 언제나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는 대표적인 내용 중 하나가 바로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직업이 유튜버다 보니 제 주위 친구들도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는데 단 한 명도 빠지지 않고 저에게 질문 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어떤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게 좋은지 추천해 달라는 거예요. 전문가는 아니니 사용하기 편해야 하지만 방송용 영상처럼 간간히 이런저런 효과를 쉽게 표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추천해 달라고 이야기하는데, 각종 특수 효과를 기가 막히게 넣을 수 있는 프로그램일수록 전문 편집이 요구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은 쉽다와 특수 효과 두 가지가 공존하는 것이 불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모바일랩에서 3년 넘게 꾸준히 소개드리고 있는, 특히 오늘 소개드리는 모바비 언리미티드를 활용하게 되면 매우 쉬운 편집과 함께 세상 전문가가 만들어둔 각종 효과를 이펙트 스토어에서 몇 번의 클릭만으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쉽다와 특수효과 두 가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몇 안 되는 훌륭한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는데요. 모바비 언리미티드는 보시는 것처럼 비디오 편집 툴인 비디오 에디터, 슬라이드쇼 메이커, 비디오 컨버터가 포함되고 화면 녹화인 스크린 레코더, VHS 캡처, 게카타 by 모바비와 사진 편집과 관련된 포토 에디터, 슬라이드쇼 메이커, 그리고 각종 유틸리티와 모바비 이펙트 스토어에 있는 bundle pack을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쉬우면서도 엄청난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모바비 언리미티드를 활용하면 영상 편집과 관련된 모든 프로그램과 소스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바비 비디오 에디터와 관련된 기본 기능과 각종 사용 방법은 모바일랩 채널에 여러 차례 설명드렸으니 지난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 중에 AI 관련 기능을 중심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모바비 비디오 에디터 7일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링크 드렸거든요. 그걸 통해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지금 오늘 영상에 소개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7일 동안 자유롭게 활용해 보시고 마음에 든다 싶으시면 오늘 소개드리는 모든 기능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언리미티드를 구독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실 겁니다. 일단 프로그램을 설치했다 치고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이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아무래도 비디오 편집이겠죠. 비디오 편집 한번 눌러볼게요. 새 프로젝트. 제가 비디오 편집 관련해서 기본적인 기능과 여러 가지 추가된 기능들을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 중에서 최근에 기능이 추가된 AI 기능을 먼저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일단 제가 사용할 영상들을 전부 다 일단은 추가를 해놓고요. 아무래도 그러는 게 나중에 편집할 때 엄청 좋겠죠. 이 중에서 제가 실제로 활용할 영상을 넣기 위해서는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혹은 여기서 더블 클릭해도 바로 들어갑니다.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 보시면 귀여운 꼬마 아이가 이렇게 손을 들면서 왔다 갔다 거리는 그냥 별 볼 일 없는 그런 영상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영상에 이 아이를 사용하고 싶은데 배경은 이 배경을 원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럴 때 여러분 배경을 지울 때에는 이 배경이 동일한 색상이라면 크로마키 기능을 통해 쉽게 지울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배경은 동일한 색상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뭐 볏짚도 있고 하늘도 있고 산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요걸 그러면 어떻게 없애야 될까? 일반적으로는 이걸 없앨 때에는 정말 엄청난 노력과 시간 그리고 기술력이 필요한데 이번에 Movavi에 새롭게 추가된 AI 기능을 이용하면 one click으로 가능합니다. 왼쪽에 있는 요 메뉴를 누르시고 그리고 비디오죠. 비디오 중에서 보시면 배경 제거라고 있어요. 누르시고요. 여기 보시면 AI 배경 제거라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빠른 트래킹, 정밀 트래킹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시면 돼요. 빠른 트래킹은 처리 속도는 빠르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배경 삭제의 정확도는 평균이고요. 정밀 트래킹 같은 경우에는 배경 삭제의 정확도는 굉장히 높지만 처리하는 속도, 다시 말해서 제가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좀 더 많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정밀 트래킹을 하면 훨씬 더 결과가 좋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빠른 트래킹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빠른 트래킹으로 해볼게요. 제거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시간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뭐 슈퍼 컴퓨터라면 뭐 1, 20초 만에 바로 되실 거고 컴퓨터의 성능이 많이 좋지 않다면 요 작업이 1, 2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초 걸리는 것 같네요. 자, 볼까요? 어휴, 벌써 없어졌네. 바로 보이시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볼까요? 보세요. 배경 보세요. 배경 싹 다 없어졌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경을 원래 없애려면 크로마키처럼 배경이 똑같은 색상이 아닌 이상 굉장히 고난도 작업 그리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데 저는 30초밖에 안 걸렸지 않습니까? 그 30초조차도 제가 무언가를 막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클릭하고 땡이에요. 됐죠? 이렇게 됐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요 아이는 제가 이렇게 배경을 지웠으니까 합성 한번 해볼까? 그러면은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서 어떤 동영상이랑 합성을 할까? 얘랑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누르셔서 얘를 위에다가 올리고, 이거 레이어에 대한 개념입니다, 여러분. 예전 영상에다가 설명 많이 드렸었어요. 벌써 뭐 답이 나오네. 그죠? 여기에서 사람 크기가 너무 크니까 사람 크기를 좀 줄여볼까요? 얘를 좀 줄이고 싶어. 그럴 때는 이렇게 줄이면 되겠죠? 줄여갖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오른쪽에 있는 요 영상 있죠? 요 영상은 제가 뒷마당에 쪼꼬랑 같이 놀고 있는 영상인데, 제가 이렇게 합성을 해버리면 젤리가 뒷마당에 놀고 있을 때 이 아이도 같이 있는 것 같이 보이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재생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서 재생 시작해 볼게요. 요쯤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그러면 이렇게 쪼꼬가 놀고 있다가 갑자기 아이가 이제 나온다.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 괜찮아요. 마치 뭐 굉장히 그럴싸하게 나오죠. 그랬을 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생겼습니다. 뭐냐면 여기서 아이가 나올 때 잘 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가 나올 때 띵 하니 튀어나와. 요거는 조금 부드럽지 않죠? 그러면은 얘를 천천히 튀어나오게 해봅시다. 그 기능도 Movavi에 있지요. 그럴 때는 트랜지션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요 트랜지션이 뭐였더라? 요건가? 맞네요. 여기에서 모드를 누르시고 아무래도 검정으로 페이드가 가장 만만하니까 일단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눌러갖고 갖다 놓으시면 바로 적용이 되고요. 여기 보이시죠? 점으로 적용되어 있는 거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아까랑 다를 겁니다. 바로 사람이 땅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천천히 페이드로 돼서 튀어나오실 거예요. 볼게요. 재생. 쭉 요렇게 훨씬 낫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 클릭하지도 않았는데 배경까지도 굉장히 쉽게 지울 수 있고, 거기에다가 요 사람의 크기 나타날 때도 그럴싸하게 나타나게 하는 요런 기능들 모두 다 한 방에 다 해결을 했다는 겁니다. 너무너무 괜찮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르고 붙이고 그거는 여기 상단에 있는 요 모든 메뉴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 정말 설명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하지만 오늘은 AI 기능을 중점적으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동영상 편집 관련해서는 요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사진과 관련되어 있는 AI 기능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Movavi Photo Editor입니다. 시작 한번 눌러볼게요. Movavi Unlimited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있는 모든 요 프로그램을 무제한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저는 동영상 편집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지만 실제로는 동영상뿐만이 아니라 간단한 사진들도 그럴싸하게 편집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는 사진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미지 추가를 누르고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젤리 사진이 있습니다. 요거 찍은 지 좀 오래된 건데 요 사진을 보시면 이쁘죠? 너무 이뻐요. 그런데 이런 류의 사진을 보고 제 주위 친구들도 연락이 정말 많이 옵니다. 이 사진 진짜 마음에 드는데 뭔가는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아. 뭔가 조금 아쉬워. 그래서 제가 물어보죠. 뭐가 아쉬운데? 오, 그냥 지금보다 뭔가 나아야 될 것 같아. 그럼 제가 물어보죠. 너무 어둡니? 밝게 해줄까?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래? 그러면 색감을 좀 바꿔줄까? 아니, 그건 아닌 것 같고. 모르는 거야. 뭔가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무엇이 바뀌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야. 왠지 아세요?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제일 힘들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더라도 사진을 딱 보고 아, 요거는 밝기를 조금 더 높이고 색감을 좀 더 차갑게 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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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안다면 어쨌거나 1시간이 걸리고 2시간이 걸려가지고 그걸 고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나은 사진으로 바꿔주고 싶은데 도대체 무엇을 만져야 되는지 조차를 모르는 거예요. 그럴 때 이용할 수 있는 게 바로 AI 기능입니다. 조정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프리셋이 있어요. 이 프리셋 중에서 자동 보정, 이미지 꾸미기 여러 가지 있거든요. 모르시겠으면 여기서 하나씩 눌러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AI가 이 사진에서 어떤 어떤 부분을 고치면 더 좋아질 거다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눌러볼게요. 띵 눌러보시면 처리 중. 요게 낫습니까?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누르고 요거보다 요게 낫나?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실선이 있죠? 실선이 있는 게 적용이 된 사진이에요. 적용되기 전, 적용된 후. 오, 더 선명해지고 뭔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죠? 두 번째 거 한번 눌러볼까요? 얘도 적용되고 적용되기 전. 아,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적용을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빨개, 너무 빨갱이야. 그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찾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denoise는 사실 이제 노이즈를 없애는 건데 이걸 모를 수 있잖아요. 한번 눌러보는 거예요. 그냥 눌러보면 처리가 되고 요거랑 이게 적용된 거고요. 적용이 안 된 거. 아, 뭔가 좀 쨍하죠? 느낌 오시죠? 쨍한 느낌으로 있는 거고, 뿐만이 아니고 뭐 자연스러운 톤 눌러볼까요? 오, 나 이거 좋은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보세요. 적용 안 해볼게요. 적용 안 한 것과 적용을 하면, 오, 나 이거 같아. 털도 더 살아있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잡았다 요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뭔진 모르겠지만 분명히 이게 훨씬 낫죠. 그래서 야, 너 이거 어떻게 한 거야? 그러면 RGB 색상을 어떻게 했고, 그리고 sharpen을 몇을 먹이고 아마 그럴 겁니다. 근데 그러던지 말던지 난 모르겠어. 그냥 이거 누르면 되는 거야. 그냥 클릭하면 끝난다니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무 좋죠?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마음에 드는데 개인적으로 좀 너무 강하다 싶으면은 여기 조절하는 버튼으로 이렇게 약하게, 강하게 이렇게 내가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AI의 장점이 이겁니다. 이번에 모바비 비디오 에디터에 추가된 기능, 대표적인 기능들 중 하나가 바로 이런 기능이에요. 그리고 물론 뿐만 아니고 수동으로도 할 수 있어요. 보시면 수동 뭐 노출, 오, 이거 뭐야. 그리고 뭐 밝기, 오, 이거 뭐 이상해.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까 제가 자동으로 one click으로 됐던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AI가 노출을 얼마를 하고 뭐 밝기를 얼마를 하고 대비 뭐 하이라이트 그림자 그리고 뭐 색 온도 뭐 색깔 뭐 색조 이런 것들을 막 지가 알아서 막 쩡쩡쩡쩡쩡쩡 바꾸는 거예요. AI니까 얼마나 똑똑합니까? AI가 아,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본, 내가 지금까지 쌓았던 데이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게 가장 좋아 라고 저한테 제시를 해주는 거죠. 이게 맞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누르시면 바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메뉴에 보시는 것처럼 이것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1탄으로 이 정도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제가 시리즈로 몇 편 정도 영상을 나눠 가지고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다음 Movavi 영상은 Movavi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이펙트 스토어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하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더보기란에 7일 동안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한번 다운로드 받고 제가 방금 영상으로 소개드렸던 거 한번 여러분도 경험해 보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과 맞는 프로그램이라고 판단이 되신다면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는 걸로 할게요. 만렙 여러분, 안녕!